KBS 주말드라마 화려한 날들 12회 줄거리와 13회 예측. 안녕하세요. 오늘은 KBS 주말드라마 화려한 날들 12회 줄거리와 다가올 13회 예측을 심층적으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12회 줄거리 정리. 지난 12회는 충격적인 폭로와 함께 가족의 균열이 극에 달했습니다. 강호가 집안 서류에서 누나가 입양된 사실을 알게 된 것이죠. 그동안 누나와 다툴 때마다 왜 나만 손해를 보는 것 같을까 하던 의문이 입양이라는 단어 하나로 폭발해버렸습니다. 강호는 참았던 감정을 쏟아내듯 친누나도 아니면서 왜 내게 누나 행세했냐, 왜 갑질했냐라며 누나를 몰아세웠습니다. 그리고 엄마에게는 누나냐 나냐, 그리고 엄마에게는 누나냐 나냐, 선택해라는 잔인한 최후 통첩을 던졌습니다. 집을 나서려는 강호를 붙잡으며 엄마는 절규했지만 이미 균열은 깊게 파였습니다. 이 장면은 단순한 가족 싸움이 아니라 피와 인연 중 어느 쪽이 가족을 결정하는가라는 질문을 던집니다. 엄마는 피가 섞이지 않아도 가족이다라고 말했지만 강호는 혈연주의자임을 선언하며 등을 돌렸습니다. 시청자들에게도 묵직한 질문을 던지는 순간이었죠. 인물별 흐름과 의미. 강호는 은호의 입양 사실 자체보다 어린 시절부터 쌓였던 박탈감이 폭발한 겁니다. 축구를 그만둔 것도 캠프를 못 간 것도 모두 누나 때문이라며 억울함을 토해냈죠. 하지만 정말 누나 때문이었을까요? 아니면 어릴 적 실패와 비교 속에서 만들어진 상처일까요? 인물별 흐름과 의미에서 엄마는 끝까지 가족을 붙잡으려 했지만 강호의 말은 칼날처럼 가슴을 찔렀습니다. 강호가 내 진짜 자식이고 은호는 입양한 딸이라는 말까지 듣게 된 엄마의 절망이 앞으로 어떤 선택으로 이어질지가 관전 포인트입니다. 인물별 흐름과 의미에서 드라마의 또 다른 축은 은호의 성장 서사입니다. 스타트업 심사에 통과하며 투자까지 확정 짓는 성과를 냈지만 과로로 쓰러지는 모습은 모두를 책임지려 했던 사람의 외로움을 드러냈습니다. 동시에 성재의 직진형 애정 공세와 지혁의 묘한 거리두기 사이에서 마음이 흔들리기 시작했죠. 인물별 흐름과 의미로 보면 성재는 사업적 파트너십, 연애 감정 두 축 모두에서 은호에게 적극적으로 다가섭니다. 지혁과 대비되는 직설적 태도가 시청자들에게 누가 더 어울릴까? 라는 또 다른 질문을 던집니다.
인물별 흐름과 의미에서 지혁은 결혼을 거부하며 가족과 갈등하는 인물. 은호와 성재 사이에서 갈등의 또 다른 축으로 서면서 그의 숨겨진 상처나 두려움이 다음 회차의 관건이 됩니다. 또한 아버지 이상철은 퇴직을 앞두고 점점 권위를 잃어갑니다. 이번 회차에서 등장한 이빨 빠진 호랑이라는 대사는 아버지 세대가 느끼는 상실과 공허를 상징하는 듯 했습니다. 이제 그는 가족 안에서 어떤 새로운 위치를 찾을 수 있을까요? 여기에서 이제 시청자 입장에서 궁금증이 생기는데 한 가지 한 가지 그 궁금증에 대하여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엄마는 결국 강호와 누나 은호 사이에서 누구를 선택하게 될까요? 혹은 피가 아니라 함께 산 시간이 가족을 만든다는 새로운 기준을 세울까요? 궁금증 두 번째, 강호의 폭주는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요? 그의 분노는 단순한 청춘의 반항일까요? 아니면 오래된 트라우마의 표출일까요? 만약 엄마가 끝내 누나를 지킨다면 강호는 어디까지 밀려날까요? 궁금증 세 번째, 은호는 과연 어떤 선택을 할까요? 투자에 성공했지만 쓰러진 은호. 그녀는 과연 일과 사랑 중 어떤 것을 먼저 붙잡을까요? 성재의 적극적인 제안과 지혁의 조용한 지지가 충돌할 때 은호의 선택은 어디로 향할까요? 네 번째 궁금증, 지혁의 독신 선언은 언제까지일까요? 지혁은 왜 끝까지 결혼을 거부하는 걸까요? 단순한 자기 고집일까요? 아니면 부모 세대를 보며 배운 두려움 때문일까요? 궁금증 다섯 번째, 아버지 이상철의 권위가 커질까요? 아니면 추락할까요? 퇴직 후 권위를 잃은 이상철. 그는 가족 안에서 새로운 가치를 세울까요? 아니면 점점 더 주변부로 밀려날까요? 자, 이제 우리들의 화려한 날들 13회 예측판 AI에게 물어본 것이니 재미있게 봐주세요. 다가올 13회에서는 이런 장면들이 그려질 가능성이 큽니다. 강호의 가출 후 파장. 엄마는 죄책감과 분노 사이에서 흔들리고 누나는 자신이 떠나야 하는지 고민합니다. 가족은 다시 모일 수 있을까요? 아니면 더 큰 균열로 이어질까요? 이제 은호의 지혁과 성재 사이의 삼각관계를 재정립해보겠습니다. 건강 문제로 쓰러진 은호 곁에 지혁이 서게 되면서 둘 사이의 거리감이 좁혀질 수 있습니다. 동시에 성재는 큰 제안 파트너십이나 투자로 은호의 마음을 흔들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은호는 현실적 선택과 감정적 선택 사이에서 갈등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어서 시험대에 오른 지혁은 어떻게 될까요? 결혼을 거부했던 지혁은 은호의 위기 속에서 과연 어떤 결정을 내릴까요? 책임과 두려움 사이 그가 보여줄 변화는 시청자들의 큰 관심을 끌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아버지의 새로운 길.
퇴직 이후 무력해진 아버지가 가족을 다시 붙잡으려 시도할 수도 있습니다. 가족은 피가 아니라 함께한 시간이라는 메시지가 본격적으로 드러날 수 있죠. 이야기 흐름 정리 마무리 멘트입니다. 강호는 정말 돌아올까요? 엄마는 누구를 선택할까요? 은호는 일과 사랑 중 어떤 길을 택하게 될까요? 그리고 지혁의 결혼 거부 선언은 언제, 어떻게 바뀌게 될까요? 그 모든 답은 바로 주말 드라마 화려한 날들 13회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함께 지켜봐 주세요. 앞으로 화려한 날들 속 가족들의 선택과 인물들의 운명, 여러분은 어떻게 흘러갈 것이라 보십니까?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함께 나눈 이 이야기가 더욱 깊어질 것 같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남으셨다면 조용히 공유해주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K-드라마 25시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늘 즐겁고 행복한 날들 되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다음 이야기에서 다시 만나요. 여러분의 매일이 드라마처럼 빛나길 기원합니다.